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팬오션 사천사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 팔삼공일 님께서 적토마 스타를 원하셨습니다. 어, 꼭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는데 매수가 회복이 가능할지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스타님?
일단은 뭐 팬오션 같은 경우는 쉽지 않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사천사백오십 원까지는 뭐 어쨌든 뭐 하락하면서도 반등을 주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뭐 사백이십 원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은 뭐 충분히 가능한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매수가까지는 가능한데, 일단은 비중이 지금 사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비중 자체가 너무 높고, 그다음에 팬오션은 사실 시작하는 주식이 아니라 끝나가는 주식이다라고 보셔도 무관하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음, 팬오션 같은 주식을 하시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좀 성장 섹터에 있는 종목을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 뭐 조선주나 아니면은 기타 이런 그 산업재 쪽에 투자를 하시는 투자자분들이라면은 좀 생각을 달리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조선주나 아니면은 건설주 이런 종목들이 과거 팔십 년대 그리고 뭐 이천 년대 초반, 어, 초중반 이러한 호황세를 다시 겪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분명히 좀 필요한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이런 산업재 자체가 음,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글로벌리한 트렌드를 보더라도 이게 우리나라에서 먼저 시작한 게 아니라 원래는 유럽 쪽에서 시작을 했고 거기 인건비 올라가면서 일본 쪽 넘어왔었다가 일본 쪽 인건비 넘어오면서 우리나라가 주도 산업 그 군으로 어, 올라왔었던 그런 부분들인데 이게 다시 다 중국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트렌드를 바꾸기에는 바꿀 수가 없죠. 왜냐면은 뭐 임금 자체가 높아지는 부분들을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아이티 쪽이나 아니면 신성장 섹터 쪽으로 주식시장은 항상 예전부터 좋아했었고, 음, 지금은 더욱더 그러한 부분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산업재 쪽의 투자는 조금 뭐 하시더라도, 하시더라도 시총 사이즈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이 디스플레이 할 때 들어오는 그런 업종이 아닌 이상, 어, 좀 투자 비중을 이렇게 높게 가져가는 건 좋은 투자 방법은 아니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어서요. 그냥 뭐 매수가 오시면, 매수가는 올 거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매수가 오시면 그냥 바로 다 전량 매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